체중 감량을 원하고 건강상 많은 이점을 누리고 싶다면 놓쳐서는 안 될 천연 음료 레시피가 많이 있다. 그 무엇보다도 체중 감량에 관하여 매우 빠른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. 지방 섭취를 줄이면 건강한 방법으로 체중이 점차 줄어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. 또 다른 이점은 주스나 스무디에 무엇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섭취하는 칼로리 양을 더욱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다. 우리는 종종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건강과는 거리가 먼 다량의 설탕을 함유하고 있는 주스를 섭취하게 된다. 게다가 단순히 식사를 거르는 것이 체중 감량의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하기도 한다. 스스로의 신체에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다. 오. 늘 제공할 레시피 외에도 따로 가장 좋아하는 재료를 사용하여 주스, 스무디를 만들 수 있다. 이들은 맛있고 건강한 것 외에도 신진대사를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이렇게 하면 짧은 시간 내에 다시 배고픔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더 많은 에너지와 필요한 칼로리를 충족시킬 수 있다. 음료를 체중 감량 식단에 포함시키고자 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사항에 유의해야 한다. 음료는 이백 칼로리보다 낮아야 한다. 이백 밀리리터를 섭취해야 한다. 대략 일 잔에서 삼 잔 정도. 음료의 성분은 당분이 낮고 섬유질과 단백질이 높아야 한다. 뻑뻑한 질감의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이상적이다. 많은 양의 물과 희석하지 않으면 더 오랫동안 포만감이 유지될 수 있기 때문이다. 다음과 같은 레시피는 쉽고 빠르게 준비할 수 있으며 대부분은 시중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한 재료를 사용한다. 체중 감량을 위해 음료를 마시기 전후 다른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. 일. 하루를 시작하기 위한 그린 주스. 충분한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. 이 음료는 우리가 피로를 느끼지 않고도 하루 동안 해야 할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. 음료 일 점 오 컵 분량에 필요한 재료 삼백 밀리리터, 물 반 컵, 백이십오 밀리리터, 레몬 또는 오렌지 과즙 오 스푼, 오십 밀리리터, 신선한 오이 반 컵, 백 그램, 풋사과 반 개, 시금치 이 컵, 오십 그램, 파, 슬리 일 스푼, 십 그램. 만드는 법. 모든 재료를 씻은 뒤 오이와 사과는 껍질을 벗긴 다. 모든 재료를 작게 썰어준다. 믹서기에 물과 레몬 또는 오렌지 과즙을 넣는다. 썬 파슬리, 시금치, 사과, 오이를 넣어준다. 부드러워질 때까지 잘 갈아준다. 취향에 맞지 않게 너무 뻑뻑한 경우 약간의 물을 첨가한다. 이. 체중 감량을 촉진하는 레몬 생강 주스. 이 음료는 더운 날이나 운동을 한 직후에 이상적인 상쾌한 주스이다. 사과와 당근이 섬유질 및 단백질 함량을 증진시키는 동시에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훌륭하다.
한 컵 분량에 필요한 재료 이백 밀리리터, 간 당근 이 컵, 이, 삼십 그램, 사과 한 개, 생강 반 티스푼, 이 그램, 탄산수 혹은 미네랄워터 반 컵, 일, 이십오 밀리리터, 레몬즙 오 스푼, 오십 밀리리터, 얼음 조각 두 개, 꿀 일 스푼, 이십오 그램. 선택사항, 만드는 법. 당근, 사과, 생강을 헹군 뒤 작게 썰어준다. 모든 재료와 미네랄 워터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준다. 원한다면 맛을 가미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제공하기 위해 꿀 한 스푼을 첨가해도 된다. 삼. 과일이 함유된 귀리 스무디. 귀리는 단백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가장 권장되는 곡물 중 하나이다. 귀리는 위염이나 변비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특히 더 좋다. 이 레시피에는 귀리의 강력한 특성과 신선하고 맛있는 과일이 결합되어 영양분을 제공하며 포만감이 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맛있는 칵테일이 완성된다. 일 점 오 컵 분량에 필요한 재료 삼백 밀리리터, 귀리 이 컵, 일, 영영 그램, 물 이 컵, 오백 밀리리터, 신선한 딸기 일 컵, 백오십 그램, 사과 한 개, 아몬드 밀크 반 컵, 백 그램, 바나나 두 개, 계피 일 티스푼, 오 그램. 만드는 법. 물과 귀리를 넣고 십 분간 약불로 끓여준다. 완성이 되면 음료를 식혀준 뒤 체에 걸러내고 여분의 물을 제거한다. 이 물은 남겨두었다가 추후에 상쾌하고 영양가 있는 음료에 사용할 수 있다. 귀리와 딸기를 믹서기에 넣고 잘 갈아준다. 사과를 작게 자른 뒤 아몬드 밀크와 함께 믹서기에 넣어준다. 자른 바나나를 넣는다. 마지막으로 음료 위에 계피를 뿌리면 완성된다. 사. 체중 감량을 돕는 아보카도 스무디. 아보카도에는 몸에 필수적인 건강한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신진대사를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. 게다가 콜레스테롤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한다. 하루치 삼 인분에 필요한 재료. 중간 사이즈의 아보카도 한 개, 신선한 딸기 일 컵, 백오십 밀리리터, 탈지 우유 삼 컵, 칠백오십 밀리리터, 바나나 한 개, 설탕 일 스푼, 십 그램. 만드는 법. 아보카도를 반으로 자른 뒤 과육을 긁어낸다. 딸기를 씻은 뒤 반으로 잘라준다. 믹서기에 두 재료를 넣고 갈아준다. 마지막으로 우유와 바나나를 넣고 크림 같은 질감이 완성될 때까지 다시 갈아준다.